여보, 내일 낮에 반차 내야 하는 거 알지? 우리 은행 대출 상담 받으러 가야 돼.
일단 며칠만 기다려봐. 아까 엄마랑 전화통화 했는데 잘하면 대출 안 받아도 될 것 같아.
왜? 어머님이 더 이자 싼 은행 알고 계시대? 우리 잔금 날짜에 여유가 별로 없어서 빨리 진행해야 돼.
아니, 은행은 아니고 우리 엄마 아빠가 돈 가지고 있는 게 좀 있는데 은행에 정기예금으로 넣어두고 있었거든. 그게 얼마 있으면 만기가 되나 봐. 엄마가 아빠한테 물어보고 그 돈을 우리한테 주자고 하실 것 같아.
진짜? 에이, 그래도 그건 좀 그렇다. 시부모님도 쓰실 돈이 있어야지. 그냥 우린 대출받아서 우리가 갚자. 어차피 많이 받아야 하는 것도 아닌데.
많지 않기는 대출 일억은 받아야 하잖아. 걱정하지 마. 나도 누울 자리 보면서 다리 뻗는 사람이야. 엄마가 일억 오천 정도는 현금이 있다고 했으니까 일억만 달라고 하면 될 거 아니야?
어머님, 아버님 노후도 생각하셔야 하는데. 우리가 용돈을 드리지는 못할 망정 돈을 받는 건 좀 아니라고 봐. 아버님 은퇴도 앞으로 몇 년 안 남으셨잖아. 그냥 속 편하게 우리 앞으로 대출받고 당신이랑 내가 갚으면서 살자.
아니야. 일억 대출받으면 한 달에 나가는 돈이 얼만데. 우리 결혼할 때는 엄마 아빠가 힘들다고 해서 하나도 안 받았잖아. 엄마가 그때 못해줘서 마음에 걸린다며 일억 보태주고 싶다는 거니까 그냥 해준다고 할 때 못 이기는 척 받으면 돼.
그래도 나는 좀 걱정이야. 우리 결혼할 때도 양가 부모님들 도움 안 받는다고 해서 오히려 좋았거든. 친정도 그렇고 시댁도 그렇고 그렇게까지 여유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당신이랑 내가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닌데 웬만하면 우리 힘으로 하자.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진짜 아무 걱정할 필요 없다니까. 어차피 우리 엄마 아빠 노후 준비는 알아서들 잘하고 계셔. 집도 있고 나중에 연금 나오는 것도 있고. 아빠 은퇴하더라도 아무 걱정 없으니까 주신다고 할 때 받자. 나 그럼 내일 엄마 집에 갔다 올게.
알겠어. 너무 무리하지는 말고. 올해로 결혼한 지 구 년이 넘었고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 신혼 때부터 저희가 집을 사려고 돈을 모아왔었는데 우리 조건에 딱 맞는 아파트가 급매물로 나와서 큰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살고 있던 전셋집 보증금과 남편이랑 제가 모아놓은 돈을 다 합쳐보니 모자란 돈이 일억 정도였기 때문에 처음엔 대출을 받아서 맞추려고 했었어요. 하지만 시댁에서 갑자기 시부모님이 현금 지원을 해주시겠다 말씀하셨고 저는 뭔가 불안한 마음에 반대했지만 남편이 적극적으로 받자더군요. 우리 부부 맞벌이에서 버는 돈이면 일억이라는 대출도 금방금방 갚아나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남편이 전혀 제 의견을 듣지 않고 며칠 후 진짜 시부모님에게서 일억을 받아왔습니다. 감사한 마음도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부담스럽기도 했었죠. 다 좋게 넘어갔으면 별일이 아니었겠지만 문제는 그 뒤로 시댁 집안일이 잘 풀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아버님께서 일 년 후 회사에서 조기 퇴직을 하게 되셨고 졸지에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진 시부모님이 동네에서 망해가는 치킨집을 인수하셨어요. 장사가 잘 안 되던 곳이라서 권리금은 이천만 원 주셨다고 하는데 보증금에 이것저것 초반 들어가는 비용까지 거의 일억이 넘는 돈을 가게에 쏟아부으셨습니다. 아마도 아버님의 퇴직금과 시부모님 여윳돈이 거의 다 들어갔던 걸로 알아요. 그렇게 인수한 가게가 잘 되기라도 하면 다행이었겠지만 원래도 매출이 변변찮던 가게였는데 시부모님이 인수한 뒤로 거기서 한층 더 떨어지더라고요. 결국 인수하고 이 년을 채우지 못하고 작년 연말에 치킨집은 문을 닫게 되었고 가게를 운영하며 생긴 빚만 잔뜩 끌어안은 채 두 분이 집에 들어앉아 있게 되셨어요.
여보, 이번 달부터는 우리 엄마한테 용돈이라도 보내드려야 할 것 같아. 아빠가 새로 직장을 찾아본다고 하긴 했는데 지금은 또 겨울이라 마땅한 일자리를 못 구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 상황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지. 가게 폐업한 뒤로 어머님한테 용돈 정도는 나도 드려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 얼마씩 보내려고?
글쎄, 그래도 한 백만 원은 보내야 하지 않을까? 요즘 물가도 있는데 그 정도는 보내드려야지.
뭐? 백만 원? 용돈으로 백만 원을 보낸다고?
그럼 당신은 뭐 얼마를 생각했는데? 애들도 아니고 원래 부모님한테 용돈 드릴 때는 그 정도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한 번 드리고 마는 것도 아니잖아. 다음 달, 다다음 달, 최소한 어머님, 아버님 형편 풀릴 때까지 드려야 하는데. 만약에 계속 사정이 어려우시면 우리가 앞으로 평생 백만 원씩 드려야 하는 거야.
그래도 그 정도는 드려야 반찬값이라도 하지 않겠어? 우리가 받은 것도 있는데 나는 그게 많다고 생각 안 해.
받은 거? 아, 우리 집 살 때 일억 받은 거? 그럼 차라리 그 돈을 돌려드리자. 용돈 드리는 것보다 한 번에 목돈 드리는 게 낫지 않겠어? 아버님 폐업하고 빚도 아직 남았으니까 그거 다 갚고 나서도 돈이 꽤 남을 것 같은데.
에이, 그걸 어떻게 그러냐? 우리가 당장 일억이 어디 있어?
은행에서 대출 받으면 돼. 지금 우리 집에 대출 하나도 없잖아. 이참에 일억 받아서 갚아드리면 돼.
그건 너무 정이 없는 것 같은데. 분명히 우리 부모님이 일억을 해주실 때는 갚으란 의미가 아니었을 거야. 그냥 용돈이나 조금 드리면 되는 일을 크게 만들지 말자.
조금이 아니니까 그렇지. 백만 원씩 매달 나간다고 생각하면 우리 저축도 얼마 못해. 일억을 은행에서 대출받아도 그거보다는 적게 나가겠다.
서로 힘들 때는 그냥 돕고 사는 거야. 너무 가족끼리 그렇게 돈돈거리면 안 된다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백만 원은 너무 많고 일단 오십만 원만 보내드리자. 아버님도 조만간 새 직장 구하실 수도 있으니까. 너무 부족하다고 하면 그때 다시 생각해봐도 될 거 아니야.
오십은 너무 적어. 그걸로 어떻게 한 달을 생활하냐?
그렇다고 우리가 시부모님 생활비를 전부 책임져야 하는 건 아니잖아. 완전 다 커버하려면 사실 백만 원도 모자랄 거야.
생활하시기에 조금 돈이 부족하다 싶으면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빨리 다른 직장 알아보시겠지.
그래도 그렇지 오십은 좀 그렇잖아.
일단 내가 하는 말 들어. 우리 형편에 오십도 적은 돈 아니야. 매달 보내드릴 수 있을지 없을지 장담도 안 되는데. 처음부터 너무 많이 드리기 시작하면 나중에 줄이자고 하지도 못해.
모르겠다. 일단 당신 말 듣고 오십만 보내드릴게.
그렇게 이번 월급날에 시댁에 오십만 원을 보내드렸고 바로 그날 저녁에 시어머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용돈 보내줘서 고맙다고 하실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니들이 보내준 돈 잘 받았다. 한 달 동안 일해서 오십만 원 벌어보내느라고 정말 수고가 많았네.
아, 아니에요, 어머님. 더 많이 보내드리고 싶은데 저희 사정이 그래서 죄송해요.
진짜 눈치도 없다, 눈치도 없어. 누가 진짜로 고마워서 그런 말 하는 줄 알아?
네? 그게 무슨...
오십만 원을 누구 코에 붙이라고 주는 거야? 너 지금 애들한테 용돈 주는 것도 아니고 겨우 오십만 원?
아니요, 저희도 그렇게 여유가 있는 건 아니라서. 오십만 원도 절대 적은 돈은 아니에요.
너희들 둘이 벌어서 돈 다 어디에 쓰니? 집 살 때도 우리가 일억이나 보태줬는데 니들은 고작 이것밖에 안 돼?
저희도 애 키우면서 적금 붓고 팍팍하게 살아요. 세 식구 생활비라고 해봤자 먹고 쓰는데 백만 원도 못 쓰거든요. 오십만 원으로 생활하시기 부족한 건 알겠는데 저희도 그렇게까지 여유가 없다니까요.
내가 너희들 괜히 도와주자고 했나 보다. 이렇게 은혜도 모르는 것들인 줄 알았으면 일억이라는 큰 돈을 주는 것도 아니었는데. 배은망덕도 유분수지?
아, 어머님, 차라리 저희가 일억 다시 돌려드릴게요. 내일 은행 가서 대출 상담 받을 테니까 며칠만 기다려주세요.
뭐야, 내가 좀 뭐라 했다고 그걸 다시 돌려준다고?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무서운 애구나. 어디 며느리 무서워서 말이나 제대로 하고 살겠니?
저 어머님한테 그런 말 들을 이유 없고요. 오십만 원이 너무 적어서 마음에 안 드시면 다시 돌려주세요. 빌려주셨던 돈은 대출 나오는 대로 바로 보내드릴게요.
너 그게 계산이 맞니? 일억이면 한 달에 이자가 얼만데? 삼 년이나 가져다 썼으면서 꼴랑 원금만 돌려주면 다야? 계산을 할 거라면 확실하게 해야지.
제가 언제 빌려달라고 했어요? 어머님이 맘대로 주신 거잖아요. 이자 받고 싶으면 저 말고 어머님 아들한테 얘기하세요. 저 그 돈 갖고 나면 앞으로 어머님 아버님한테 빚진 거 없으니까 이제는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아주세요. 용돈도 저는 드릴 생각 없으니까 남편한테 말씀하시고요.
나 참 어처구니가 없어서. 요즘 젊은 애들은 다 너처럼 할 말 다 하고 사니? 나 때는 말이야, 시어머니가 한마디 하면 무서워서 벌벌 떨고 그랬는데.
어머님 이야기 별로 안 궁금하고요. 저 이제 일하러 가야 하니까 쓸데없이 카톡하지 말아주세요.
남편한테 이야기했더니 자기도 할 말이 없는지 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더군요. 바로 다음날 회사에 반차 내고 은행에서 대출 상담 받았습니다. 금리가 조금 마음에 들진 않지만 어머님한테 시달리는 것보단 싸게 먹힐 것 같았어요. 남편이 보내드렸던 오십만 원도 다음날 바로 돌려받았고 며칠 후 대출 승인되자마자 어머님께 일억을 바로 갚았습니다. 먼저 돈으로 갑질하려고 했던 건 어머님이었으니 이제는 시댁이 뒤집어지던 말던 신경 안 쓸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